어제 하루 화제거리를 모아드리는 어제 그거입니다. 미국 시티그룹이 실수로 고객 계좌에 팔십일조 달러, 우리 돈 약 십일경 원을 송금했다가 부랴부랴 취소한 사건이 뒤늦게 전해졌습니다. 십일조도 아니고 십일경이라니, 단 몇 분이나마 고객은 얼마나 꿈 같았을까요? 백악관에서 열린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의 정상회담이 고성과 설전 끝에 험악한 분위기로 막을 내린 가운데 외신들은 전례 없는 외교 참사라며 논평을 쏟아냈습니다. 러우전쟁 발발 이후 양국 사망자, 부상자가 백만 명이라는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가 있습니다. 언제 끝날까요? 지난해 서울에서 폐업한 점포 개수가 개업한 점포 개수를 처음으로 추월했습니다. 자영업자에게 주는 실업급여 지급액과 수급자도 사상 최대를 기록했다는데요. 태어난 이래로 요새 경기 좋습니다라는 말을 들어본 적은 없지만 진짜 불경기는 불경기인가 보네요. 삼월 일일부터 항공기 탑승객은 보조 배터리와 전자담배를 위탁 수화물로 맡기거나 좌석 위 선반에 보관할 수 없게 됩니다. 이제 보조 배터리, 전자담배는 반드시 승객 직접 소지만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비행기 자주 타는 친구에게 공유해주세요.